반갑습니다. 음, 도장 깨기 이어서 어디 보자. 사구 계속하겠습니다. 목표가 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삼백이요, 삼백. 칠, 칠 이닝 동안 삼백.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이것만 할 겁니다. 물론 안 될 수도 있지만 합니다. 안 될 수도 있지만 해보겠습니다. 한 점. 한 점 좁습니다. 아, 왼쪽에 때려지지가 않네. 때릴 수가 없나 원래? 확대가 이게 위아래고. 오야. 아, 아예 칠 수가 없, 없는 그거네요. 그렇다면 와, 뭐 이게 뻑뻑하지? 킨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아, 녹음도 잘 되고 있고 녹화도 잘 되고 있고요. 뭐가 문제야? 아래쪽 두고, 아, 이 정도? 진짜 얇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떻게 됐습니다. 어떻게든 이 점 이십. 여기는 실제로는 보시면 이거 잘 쳐봐야 여기거든요. 보세요. 막대기가 파묻혀요. 안 그러면 한 중간 정도 친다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음, 여기를 치면 요쯤 맞지 않을까. 튕기면 아니야, 이게 의외로 저렇게 안 맞아. 해봤는데 이렇게 때려야 여기 맞고 이렇게 그거 같은데 과연? 오케이. 좀 생각과는 달랐지만 어떻게든 삼 점.
자, 요걸 봅시다. 여기가 구십 도, 구십 도인데 삼십을 더하면 여기겠죠? 노란 공 맞거나 아니면 노란 공 앞쪽으로 가거나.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좀 더 살짝 이렇게 되면 어, 구십 도 선에서 이쪽으로 갈 겁니다. 그냥 뭐 제 예상이에요, 단순히. 아니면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 오케이! 와, 이걸 바로 갔네. 여하튼 사 점 해서 얘가 밀어치기가 현실적으로 되기는 되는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실제로는 내가 못할 것이다. 게임에선 되겠지만 또 실제도 중요해요. 전 실제로 그 점수가 <laughs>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이미지 트레이닝의 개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십 도 선 이렇게 꺾인다 하면 이렇게죠. 삼십 더하면 어, 요 선에, 아, 구십 도가 어떤 건지 모르겠어. 여기 삼십 더해도 여기쯤 맞을 거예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치면 내가 아, 요 정도? 아, 요쯤은 쏙 들어가겠죠. 탕, 탕 해서 나오는 거니까 약간 더 굵게 갑니다. 오케이. 생각과 달랐어요. 인정합니다. <laughs> 근데 맞았어. 이렇게 오 점. 이거는 구십 도로 팍 꺾으면 들어간 각도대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구십 도면 이 정도, 이 정도 느낌이고, 여기에 파워를, 아하, 일단 틀리기는 했는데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요 정도. 구십 도가 아닌가? 이렇게 치면?
아, 이거네. 이게 정답이었네요. 이거는 구십 도보다 바깥쪽인데? 여기가 맞죠? 지금 여기 맞았죠? 다시. 저길 맞아야, 여길 맞아야 요 앞쪽으로 와서 튕겨서 이렇게 맞는다. 음, 오케이. 근데 제가 했던 건 요 정도 가리고 파워를 이 정도 줬나? 저기 맞아서 튕기니까 이것도 마-, 정답은 정답이에요. 근데 이보다 더 두꺼웠던 것 같아. 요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내가 파워를, 맞아 맞아, 이 느낌이죠. 더 세게 했었으면 이 각도가 안 나와요. 이게 저게 끌어치기를 하면은 파워에 따라서도 이게 많이 공, 공이 많이 변하더라고요. 음, 음, 구십 도라. 여기에 삼십, 약간 얇게 하면 어떨까? 좋습니다. 아, 이거는 현실에서 못해요. 저 이런 거 못하는데 게임에선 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하나, 하나 치고 하나 빼면 되지 뭐. 치고 뺀다. 네. 이게 빼기 기록이 안 돼서 수동을 하고 있어요. 구십 도에 삼십 도 더하면 요 정도. 얇게 맞춘다면, 어, 여기쯤 맞고 이렇게 튕겨서 이렇게 맞는다 는 생각인데, 그거, 아, 이쪽으로 못 치는구나. 아, 여기쯤 맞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튕긴다 는 생각이 있지만 틀렸습니다. 정답은 뭘까요? 제가 생각했던 거대로 하려면 요 정도? 인가? 좀 더 얇게? 이렇게 해야 저렇게 맞고 튕겨서 좀 더 안전하게, 네. 이렇게 와서 튕기고 튕기고 이렇게, 이게 답인데, 어, 제가 했던 거는 좀 두꺼웠죠. 네. 이런 느낌이어서 안 됐습니다. 음, 구십 도, 삼십 도 더하면 여기서 들어온 만큼 이렇게 빠져서 노란 공이니까, 음, 여기서, 아, 궁금한 게 있어. 이렇게 하면은 구십 도에 한 여기 막, 여기 맞을 것 같거든요. 네, 이런 느낌이죠. 근데 한번 튕기면, 어, 이 공이 효과가 있느냐. 이쪽으로 오는데 이렇게 하면, 아, 이게 말이 되네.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요, 어느, 어디로 갔지? 이쯤으로 왔나? 구십 도. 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오른쪽을 두면 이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 여기 맞고 이렇게 맞는 원쿠 가능? 아, 불가. 정답. 원쿠가 되려면 채가 저렇게, 씨. 여기서 치면 원쿠가 되죠. 크. 저는 약하게 해서 지금 일단은 실패를 했습니다.
자, 요번에는 구십 도에 삼십 도. 어때요? 될 것 같나요? 구십 도에 삼십 도. 하, 이거 약간 느낌이 있거든요. 아하, 좀 더 얇게 갔어야 되는데. 정답. 정답은 어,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으로 가면, 아, 딱이죠. 저는 좀 두껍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빠졌습니다. 구십 도에 삼십 도. 안되죠. 요거는 요런 느낌으로 가면 어떨까? 아, 아, 맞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의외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다시 여기가, 여기로 간단 말이야. 한번 해보자. 그쵸? 여기로 갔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찌그러지진 않았고 이런 느낌이요. 그러면은 알겠죠? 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가면, 아하, 정답은 더 얇게 하면 이렇게. 저는 좀 두껍게 해서 안 맞았어요. 자, 마지막 이닝. 얘로는 얘를 쳐볼까? 이쪽으로 여기 맞고 들어온 대로 나가서 여기 맞고 이렇게 하면 나갈 테니까 약간 더 얇게 이 정도. 아, 아깝다. 더 얇게. 어라? 잠깐, 어디 맞았지? 저기 맞았구나. 두껍게 가야 이렇게 맞고 이거네, 이거. 이건데, 그러니까 일적구 맞고 여기를 맞아야 되네요. 아이고, 그러면은 야, 이번 라운드는 어, 몇이야? 하나 빼니까 오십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쓰리쿠는 제가 한 이백쯤 되면은 그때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